안녕하세요. 천안201번버스TV의 조입니다.
근데 진짜 올라올 때입니다.
오늘 일출에 또 일출이 아까 본 데는 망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올라올 때 색깔이 약간 자주빛이야. 주황색.
자, 저기 보이시죠? 우와, 아주 잘 보입니다. 아주 잘 보여요. 그러면
아니야, 이게 가릴 수 있어.
오, 아주 잘 보이네요.
별로 안 춥네, 오늘. 비행기 지나간다. 주한아.
그렇네.
조야, 떨어지면 어떡하려고, 씨.
뭐야, 엄마 학교 거야, 진짜.
거기 <laughs> 바닥에 여기 떨어지면 그냥 박살나겠네, 씨. 돌이네.
오, 맞다.
생돈 나간다고.
갈까? 갈까요?
아니야.
형아 가자.
근데 이조 맨날 이러고 보는데?
야!
안경 이상한 거 아니야?
아니야. 가까이 보는 건, 이게, 가까이 보는 건 그게 다.
아니, 잘 안 보여. 그러면 저는 다시 숙소로 돌아가야 되니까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아까 거랑 이번 거 둘 다 올릴 겁니다.